안녕하세요. 곤충매장 자연 속 친구들의 도모다시입니다. 저희가 얼마 전에 채집을 나가서 채집기는 따로 안 찍었지만 길앞잡이 몇 마리를 데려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친구들은 낮이 아니고 밤이면 활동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명까지 세팅을 해두고, 며칠째 내내 흐린 날씨여가지고 오늘 밥 좀 먹이려고 이렇게 제가 세팅을 해놨거든요. 오늘 이제 한번 이 친구들 관찰을 해보고 먹이도 급여해보고 어떻게 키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보시면 한 마리가 사냥에 성공했습니다. 아, mealworm 한 마리를 목을 꽉 잡고 놓지 않고 있어요. 그러면서 잘근잘근 씹으면서 계속 mealworm한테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길앞잡이의 턱은 씹는 턱이라서 사마귀처럼 그렇게 먹이를 사냥할 수가 있어요. 잠깐 보고 갈게요. 저 뒤에 있는 친구들도 지금 플라스틱에서 올라오는 진동에, 진동을 듣고 몇 마리 계속 올라오고 시작합니다. 플라스틱 위에 지금 mealworm들이 있으니까 그 움직이는 진동을 듣고 아이들이 점점 몰려오기 시작해요. 이렇게 점점 플라스틱으로 올라오죠. 이게 뭐지? 하면서 어? 또 한 마리가 사냥을 시작해요. 근데 이 플라스틱 통의 단점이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가지고 mealworm들이 도망을 못 가게 해주기도 하지만 길앞잡이도 사냥이 좀 어렵습니다. 마치 인형 뽑기 할 때처럼 이렇게 한번 꽉 물었는데 놓치죠. 꽉 물고 안 물리면 이렇게 그대로 흥미를 잃어버립니다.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친구들 뭔가 시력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친구는 날개가 펄럭펄럭 펄럭펄럭 하면서 뒷다리로 글끗글끗 하는 친구도 있고요. 이 친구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네요. 냠냠 냠냠. 살아있는 mealworm도 좋지만 건조된 mealworm도 애들이 좋아합니다. 방금까지는 한 마리가 사냥하고 먹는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. 이제는 한, 먹이 하나를 두고 두 마리가 싸우기도 하고 이렇게 한 마리씩 너도나도 갖고 가면서 여기 반 마리씩 있는 거는 제가 잘라준 거예요. 이렇게 잘려준 것도 먹기도 하고 한 마리를 사냥해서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길앞잡이를 키우는 방법은, 길앞잡이는 조명이 이렇게 있으면 좋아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우리가 곤충 키우는 사람들이 이런 게 잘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. 꼭 있는 경우는 아니지만 만약에 없는, 없다면 며칠에 한 번씩 햇빛이 좋은 날에 햇빛은 꼭 쐬어줘야 됩니다. 이 친구들은 주행성이라서요. 햇빛이 없으면은 가만히만 있어요. 근데 가만히만 있으면은 아무래도 건강에 좋지도 않고 잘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을 할 수도 없겠죠. 그리고 이 친구들은 사슴벌레랑 다르게 젤리로, 젤리만 주시면 안 되세요. 얘네들은 젤리가 주 먹이가 아니다 보니까 수분을 따로 섭취를 해야 되는데요. 수분 섭취는 쉽습니다. 이렇게 이 통 벽면에 여기다가 물을 분무기로 뿌려주시면은 그 물을 얘네들이 먹어요. 특히 이런 수태나 깔아주시면 좋고, 여기 바닥재, 이거는 저희가 발효톱밥이 아니라 에코어스입니다. 에코어스를 쓰시는 게 곰팡이도 잘 안 생기고 발효톱밥보다는 좋아요. 수분도 잘 유지가 되고요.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요즘에는 날이 흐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조명을 틀어놨어요. 이 조명을 한 두 시간 정도 틀어놓고 또 끄고, 그런 식으로 이 친구들이 계속 안, 실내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건강한 환경을 저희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이거 외에도 옆에 보시면 뭐 큰 광대노린재나 뭐 꽃무지 같은, 그리고 기타 절지류도 지금 밑에 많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런 거랑 개미귀신, 서성거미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영상을 찍어 볼게요. 감사합니다.